낭독을 통해 내 목소리를 녹음해 들을 기회가 얼마나 있나요? 낭독을 통해 삶의 새로운 즐거움을 알게 되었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씩 성우님께서 보내주시는 지문을 통해 마음과 눈 그리고 귀가 즐거워졌습니다. 같은 지문을 낭독한 목소리에도 저마다의 분위기가 표현되어 나오는 걸 들으며 색다름을 느꼈습니다. 내 목소리를 들으며 배우고 타인의 소리를 들으며 배우고 그저 방송을 통해 듣기만 했던 때와는 다른 기분이었습니다. 좋은 글을 읽으며 마음가짐을 다져보듯이 좋은 글을 낭독하며 가다듬어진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쾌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. 낭독할 때마다 다짐을 해봅니다. 좋은 글처럼 좋은 목소리로 좋은 마음을 표현하며 살아보자고 매일매일 낭독하는 기분으로 살고 싶습니다.